몇 달 전 지역 축제에서 과자 한 봉지에 칠만 원을 받는 상인의 모습이 예능 방송에 나오면서 바가지 논란이 불거졌었습니다. 그 이후로 바가지 요금을 없애겠다며 문화체육관광부가 나서서 먹거리 개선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의 일환으로 최근 외식 사업가 백종원 씨가 금산군의 한 축제에 참여했는데 오히려 상인들의 불만이 나왔습니다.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축제로 지역을 살리는 법이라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백 대표는 지난 육 일부터 십오 일까지 충남 금산에서 열린 금산 세계 인삼축제 현장을 찾았습니다. 백 대표는 축제 시작 전 인삼 소시지와 인삼 소고기 국수 등 직접 개발한 음식을 맛보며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개장 직후 긴 줄이 늘어설 만큼 축제는 성황리에 운영됐고 일부 매장은 점심 전에 재료가 소진되기도 했습니다. 손님들은 국물이 끝내준다. 이 퀄리티에 오천 원이면 진짜 싸다. 가격 후려치기가 없다. 등의 호평일색의 반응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축제장 바깥에 위치한 사유지에서 음식을 판매하던 외지 상인들은 볼멘 소리를 쏟아냈습니다. 백종원이 문제다. 서로 같이 살아야 하는데 한쪽만 살리니까 그 옆에는 다 죽어버렸다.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이쪽에 와서 봉사를 해줘야 하지 않냐며 성토한 겁니다. 한 상인은 본인은 경상도 사람인데 이 가게는 돈을 내고 빌린 것이라며 땅으로 치면 비싼 땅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파는 떡볶이 일 인분은 만 원, 어묵 다섯 개에 만 원, 인삼 두부 김치는 만 이천 원 수준이었지만 내용물에서 인삼을 찾기 쉽지 않았습니다. 축제 기간에 외지 상인이 사유지 소유주에게 내는 자릿세가 천만 원 안팎에 달하다 보니 이를 보전하기 위해 바가지 요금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백 대표는 외지 상인들한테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다. 그분들한테 축제 장사가 일 년 농사 같을 수도 있다면서도 그래도 지금 축제의 명맥이 살아있을 때 변화를 도모하지 않으면 외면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축제를 주관한 금산축제관광재단은 외지 상인들이 별도로 계약을 맺은 해당 부스들은 판매하는 음식 가격도 불분명하다며 축제장 바깥쪽은 사유지라서 저희 쪽에서 제재하기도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나서고 백종원 대표의 지역 상인들까지 합심해도 일부 이기적인 상인들 때문에 바가지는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바가지 상행위는 관광객들의 즐거운 여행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정부와 지자체 상인들은 바가지 상행위를 근절하여 관광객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이게 계곡 불법 점거에서 백숙 팔던 상인들의 볼멘소리와 다를 게 뭔가? 언제까지 국민을 호구로 보는 건가? 국민들에게 바가지 못 씌우게 되어서 분통 터지냐? 망해라. 지역 축제인데 외지인 상인들이 쓸데없이 말이 많네요. 지역 살리기에 최선을 다하는 백종원 대표님을 응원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 뉴스, 에이아이 산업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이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에이아이 산업입니다. 에이아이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 삶에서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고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들도 에이아이 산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술력이 있는, 그래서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대기업과 맞물려 앞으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대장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에이아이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주식 종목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